boako 팀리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드게임 아레나에서 팀 단위로 승부를 겨루는 특별한 리그, 지금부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boako 팀리그란 90일을 한 시즌으로 하여 진행되는 boako 팀 리그입니다. 팀 단위 경쟁, 승리 기록을 점수로 환산하는 시스템, 그리고 그것을 순위로 표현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리그는 기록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다른 팀의 유저와 함께 플레이했으면 팀전, 리그와 상관없는 사람과 플레이했으면 개인전, 보아코에서 주최한 토너먼트에 참가한 기록. 여기에 한 가지 추가된 것이 있다면 바로 개인전 일괄 기록입니다. 이건 이제 과거 리그의 기록 입력 방식이 다소 불편했을 때의 사용법이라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는 기록을 입력하는 방식이 굉장히 아날로그적이었습니다. 기록을 입력한 스크린샷을 찍고 그것을 구글 폼으로 입력하는 방식이었죠. 너무 번거로운 작업이라서 시즌을 거듭하며 편의성 개선 작업을 했고, 지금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 클릭 한 번이면 기록을 쉽게 입력할 수 있고요. 리그의 기록으로 인정되려면 시즌 기간 내에 시작되고 완료되어야 하며 중간 탈주나 강퇴 없이 정상 종료된 완전한 게임이어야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승리한 게임만 기록으로 인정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일 텐데 리그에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팀을 창단하는 방법, 기존에 창단된 팀에 가입을 하는 방법. 하지만 이제 창단도 하기 싫고 어느 팀에 들어가야 할지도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시즌과 시즌 사이 스토브리그 기간에 진행하는 드래프트에 참가하여 팀에 배정받는 방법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리그에 참석하면 처음에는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그러니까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모르면 같은 팀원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아니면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boako 카페에 와서 여쭤보셔도 됩니다. 같이 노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boako 팀리그는 같이 놀려고 만든 리그입니다. 리그의 콘텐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팀과 팀으로 승자연전의 대결을 펼치는 야, 너네 나와 챌린지, 시즌 말미 시즌 내 가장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한 게임 10개를 가지고서 각 게임별로 팀을 대표해서 출전하는 토너먼트 경쟁 대항전이라는 게 있고요. 매주 토요일 오후 9시 실시간으로 개최되는 boako 실시간 정기 토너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즌 내 가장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한 게임 10개 중에서 가장 발군의 성적을 기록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챔피언 타이틀까지 시즌 종료 시 이렇게 총 크게 4개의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또 시즌마다 다양한 콘텐츠가 있으니까 더욱 즐거운 보드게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팀리그 시작 가이드를 마칩니다.